있잖아, 그 소리소리 강타.
넌 내가 매력 있냐 없냐?
왜 난 너의 첫 번째가 아니야?
미쳤나봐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아빠 피!
올여름 무더위를 통쾌하게 날려버릴 초특급 블록버스터 강심장이 온다. 오늘 밤 새로운 토크 히어로가 탄생한다. 블록버스터급 신인이 떴다. 주말 드라마 신기생전의 주연 임수향. 폭발하는 에너지를 한 몸에 가득 담은 남자, 2011년 차세대 멜로 아이콘 성훈. 눈빛으로 브라운관을 제압하는 명품 조연 총격자 송경철. 토크 전쟁의 한가운데서 숙명의 라이벌이 만났다. 슈퍼주니어 그리고 최민수.
아, 정말 뭐 오늘 스튜디오가 그냥 뭐 수컷의 냄새를 그냥 물씬 풍깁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는 이 남자를 최민수라 쓰고 카리스마를 했습니다.
아,
아니, 카리스마, 카리스마, 카리스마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본인 스스로 카리스마의 비결이 뭡니까? 카리스마의 비결이 뭡니까?
많이 컸다 우리 호동이. 많이 컸다 우리 호동이.
야,
아예 우리 호동이가 턱 들고 얘기 안 했어요.
저도 어떻게
카리스마라는 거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호동이가 내가 한마디 하면 그래도 씩씩하고 옆에서 삐질삐질 땀 흘리는 게 카리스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땀 안 흘립니다. 예, 알았어. 미안합니다. 예. 자, 예, 오랜만입니다. 예. 조심해서, 예.
예.
떴어.
자, 이런 날이 오는구나.
전에 한번 제가 혼낸 적이 있어요. 술 마실 때.
진짜로요? 혼나셨다고요?
아, 혼 많이 났죠, 호동이 옛날에.
혼날 이미지가 아닌데.
술 먹을 때도 뭐 이런저런 있다가 형님 제가 원래 웃기는 놈 아닙니까? 그러길래 야, 너는 씨름을 통해서 한 나라를 흔들었던 사람인데 네가 왜 웃기는 사람이냐. 그런 얘기 하지 마라. 그래가지고.
혼났어요?
근데 또 딴 길로 더 가더라고요. 근데 아마 내 생각보다 그 강호동 씨 생각이 더 옳았는가. 지금 이렇게 탑이 돼가지고 턱받침 이렇게 턱 들고 얘기합니다. <laughs>
결국 최민수 씨 말 안 들어서 잘 된 거네요?
아니 근데 진짜 최민수 선배님께서는 오늘 슈퍼주니어 전원이 나오셨는데 뵌 적은 처음이신가요?
아, 우리 저기 뭐야. 실제로 우리 시원이는 제가 봤고요.
예.
또 내 동생 어디 갔어? 여기 저기.
아니, 슈퍼주니어 김희철 씨가 내 동생이라는 얘기가.
예.
예, 우리 저기 내 뜨거운 동생입니다.
저 그런 사람입니다. 문자 이런 거 굉장히 귀엽게 보내주세요.
문자를.
네, 제가 뭐 형님 뭐 어디 갔다 오겠습니다.
문자를 귀엽게 보내신다고요?
그러면은 앙 이러고 이모티콘을 써주시고 통화 자주 드리면서 아 정말 가까워졌다 싶었는데 막상 얼굴 뵈니까 다시 좀 어려워진 것 같기도 하고.